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잘 다녀오겠습니다.
여보, 좀 보내주면 어때? 고마워 여보, 잘 갔다 올게. 사랑해. 삼켜, 삼켜, 어?
롤롤 라임. 아빠,
니네 왜 그래 또? 뭐 하려고?
라임이가 할 얘기 있대.
우리 제주도 갔을 때
아,
엄청 맛있는 김밥을 먹었잖아.
아, 참.
무슨 김밥?
그거 있잖아.
그거 우리 갈 때마다 먹는 김밥 있잖아.
무슨 김밥인지?
그, 오, 오, 땡땡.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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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어.
그거 맛있지, 그거 맛있지.
그거를 먹으러 제주도를 가면 어떨까?
어. 김밥을 먹겠다고 제주도를 가시겠다.
아니, 라임이가 원래 김밥 안 좋아하는 거 알지?
응.
근데 그 김밥이 너무 생각나서 김밥이 너무 먹고 싶다는 거야. 근데 그거는 제주도에서밖에 못 먹잖아.
내가 만들어줘?
아니?
아니?
가시겠다는 거 아니야?
어, 가자.
내가 근데 요즘 좀 바빠서 뭐 갈 수가 없는데.
어. 아니, 우리가 평소 때 여행 갈 때 라임이 학교 그 체험학습 쓰고 가잖아. 근데 마침 이번에 라임이 학교 공사 때문에 개학이 늦단 말이야. 그래서 구월 둘째 주에 개학이야. 그래서 구월 첫째 주에 여행을 가잖아. 그럼 애들이 이제 개학하고 그래가지고 제주도에 사람도 많이 없을 거고 진짜 날짜가 기가 막혀. 비행기 값도 저렴하더라, 그때는.
어? 벌써 갈라고 다 알아보셨구만. 돈 보고만 지금.
아니, 아, 일단 한번 견적을 뽑아는 봤지. 근데 이제 당신 허락이 있어야 가니까 그냥 휴가 내면 안 돼?
안 될 것 같은데. 내가 바빠서.
딸랑구가 이렇게 원하는데?
아빠 안 돼.
어?
김밥 여기 김밥 천국 먹어.
안 돼. 그럴 순 없어.
우리 제주도 가면 안 돼?
그만 가.
안 돼, 안 돼, 안 돼. 내가 시간이 안 돼. 불가야.
여보, 이걸 하나 드시와요.
에, 안 먹어.
아니, 먹어와요. 아니, 먹어와요.
응?
먹어.
왜 이래?
응. 여보님, 우리가, 우리 제주도를 가고 싶어요.
니네 왜 그래 지금? 나한테? 나 게임 좀 할 수 있게 해줘. 니네 왜 그래?
우리 제주도를 가고 싶어요.
제주도 니네 칠월에 갔다 왔잖아.
음, 칠월은 칠월이고. 아빠니까 가고 싶어.
안 돼요.
가고 싶어.
안 돼요.
가고 싶어.
안 돼요.
가고 싶어.
왜 못 가게 하는 거야? 아까 못 가면 우리끼리라도 가게 해줘야지.
아, 야, 아빠 여기 안경 부러진 것도 고쳐가지고 쓰고 다닌다. 니네 제주도 댕기니. 안 돼! 아니야, 니네 못 간다고.
감사합니다. 잘 다녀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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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네 못, 야.
감사합니다. 잘 다녀오겠습니다.
어떻게 나, 어떻게 아빠를 빼고 여행을 간다는 말 같지도 않은 소리를 하고 있냐.
감사합니다.
당신이 그때 여행 갈 수 있어? 없어?
없어.
회사 일 때문에 바빠서 못 간다며.
그럼,
그치?
그럼 우리라도 보내줘야지.
맞아. 라임이 엄마랑 제주도에 가야 되는 이유가 뭡니까?
나는 이번에 운이 좋아서 계약이 늦습니다. 이번 기회를 놓치지 않고 가야 됩니다.
필요, 필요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있습니다.
반려합니다.
아이, 확답을 주고 자야지.
아, 나 자야 돼.
확답을 주고 자야지. 이거 안 돼. 확답 주고 자야지.
아, 나 자야 돼.
라임아, 아빠 잔대.
나 자야 돼.
확답을 주고 자십시오. 안녕히 잘 다녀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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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네 왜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는 거야?
감사합니다.
안녕히 잘 다녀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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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확답 달라고.
무슨 소리야? <laughs>
확답 주고 들어가. 확답 주고 들어가.
아, 왜 그래? 니네 왜 나 공포스럽게 해? 아, 무서워.
우리 갔다 올게.
그만해. 아, 그만하라고.
우리 갔다 올게.
아, 미안해. 아, 미안해. 아, 아, 미안해. 아, 나한테 그러지 마.
왜 이러는 거야?
아, 아,
왜 이러는 거야? 안 돼. 확답 주고 가. 확답 주고 가.
아.
확답 주고 가. 확답 주고 가. 확답 주고. 우리 갔다 올게.
방문을 닫겠습니다.
우리 갔다 올게.
아니야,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
아, 진짜 왜 그래? 어? 어?
잠깐, 이거 결론이 어디야?
이거 근육만 이렇게 빵빵하면 다야?
<laughs> 어디까지인데? 어디까지 하라고 그냥 어디 결론이 뭐야?
다녀오겠습니다. 오, 시원하게 오케이 해.
야! 어! 어.
와, <laughs> 증거 남길 거니까 일로 와.
자, 어, 야, 뭐야!
장난하지 마, 진짜. 일로 벽으로.
알았어, 니네 갔다.
라임아 붙어, 라임아 붙어. 나 잠깐 라임아 있어, 있어, 있어.
자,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봐봐.
벌써.
알았어, 니네 갔다.
나 비행기표 오늘 저녁에 예약한다.
약속, 약속.
어, 니네 갔다.
약속, 약속.
나 비행기표 오늘 진짜 예약한다.
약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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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속.
취소 못하는 거야.
어, 니네 갔다.
확실 약속, 라임이랑 약속해.
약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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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속.
일로 와.
어, 니네 갔다. 아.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엄마, 엄마, 얘네가 나
약속, 약속해.
약속했어, 약속.
아, 나한테 그러지 마. 아, 아, 아.
라임아, 아빠 약속 자유로 하게 해. 새끼손가락 꼭꼭 걸고 약속해. 새끼손가락 고리 걸고 꼭꼭 약속해. 안 했지 너. 일로 와, 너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아, 진짜 좀 그냥 시원하게 해줘. 내가 사실 당신 기분 좋으라고 허락받는 거지. 그냥 떠나면 되거든?
여보, 좀 보내주면 어때서? 나 물 마셨어.
야!
와, 진짜 너무하네, 진짜. 왜 이래? 왜 이래?
좀 보내주면 어때서?
우리 갔다 올게. 잘 지키고 있어, 집.
그래.
이게 당신 없이 가는 처음이자 마지막 여행이 될 거야. 알았지? 우리 갔다 올게. 알았지? 자, 당신이 찍어. 당신이 찍어. 오, 예! 고마워, 여보, 사랑해.
고마워 여보, 잘 갔다 올게. 사랑해. 웃지 말고 삼켜, 삼켜, 웃어.
라임아, 괜찮아. 너의 희생으로 우린 제주도를 얻어냈어. 화이팅!
엄마, 우리 제주도 가서 완전 재밌게 놀자.
롤롤 라임.